한 분은 지금 깍두기까지 그릇을 씻어서 주는 사람 잘 없지? 사과가시 사과 따러 가자. 이야, 음!
Mm. Mm. Can I put it in?
봉글이 여권 사진.
We should find a better place.
아, 귀여워.
아빠 잘하고. 아빠가 같이 해볼까?
<laughs>
Are you ready for the apple farm?
Uh, yes, yes.
Yes. Done?
No.
Okay. I like the feeling.
매운 것 같아. 매운.
천천히. You're done with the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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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한 분은 지금 짬뽕 국물 씻고 계시고요.
It's not ready.
한 분은 지금 깍두기까지 <laughs> 열심히 드시고 계세요. 그릇을 씻어서 주는 사람은 잘 없지 싶은데 한국에. 봉글이 뭐해?
아빠.
파파 발 닦고 있어?
다다.
아유, 사과밭에 가는데 봉골채가 양말까지 신겨, 신겨주네.
엄마.
아, 신.
마야마.
응, 엄마 양말. 아유, 엄마는 거지같이 가는데 봉골채는 오늘 쫙 빼입었어요.
오빠 하이.
Yeah, very nice with the good.
Yeah. Very nice.
Oh,
어,
먹어요. 가져요. 먹어요. 맞아요.
뽀로로 만나러 간다고? 아닌데? 오늘 사과 따러 가는데?
Geef maar aan opa. Ja. Goed zo.
어.
빠빠. Oh no.
아, 봉, 봉순이가 하고 싶어?
Zo zeker. Katje, katje, katje.
아빠랑 같이 잡아. 어.
Apa, apa dan katje. Kijk.
아빠랑 같이 잡아.
야, 야.
청크래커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응? 까까.
Maar nou is dat zo.
바나나.
대구 근교의 청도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봉순아, 우리가 그 또 능금의 도시에서 왔지 않겠니? 사과, 사과가시, 사과 따러 가자. 동태가 알겠니? 우리가 지금 사과를 따러 가는 거야. 어, 이거 감이야, 사과야?
Mala.
Yeah, there's lots of countries all around here.
아, 감도 많이 있구나. 와, 황금 들판이다. 아, 여기서 살면 정말 좋겠대요, 남편이. 여기서 그러면 내가 출근을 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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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봉글아, 괜찮아, 괜찮다고 해줘. 여기 있으면 될까요? 아, 아, 저기가 더 좋아요?
또 하나 더 있어요.
아.
우와.
우와. 와, 여기가 되게 크네, 규모가. 까꿍.
개 어디 있어요?
개, 여기, 개.
아, 이렇게 같이 오신 거예요?
예, 예, 우리 딸.
요집 아들?
<laughs> 우리 딸.
여러분들 그 여기 농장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
농장에는 연인은 한 이삼천 명이 와서 사과 따기 체험을 해요. 여기 내년에 사과가 달릴 꽃눈이에요.
아,
여섯 개 정도 펴요. 여섯 개 중에서 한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가위로 잘라줘요. 사과 따는 방법은 어떻게 따느냐? 사과를 잡고 당긴다 일 번, 이 번 돌린다, 어, 삼 번 이렇게 위로 든다, 꺾는다.
네. 폴리. 어. 우와. 할아버지 뭐 하고 계셔? 거야?
오빠, 오빠.
오빠랑 같이 탈 거야? 저 오빠, 이 오빠, <laughs> 어느 오빠?
오빠, 오빠.
어, 오빠. 우리 오빠. 오빠. 오빠 뭐해?
차가.
어, 사과 따고 계시지? 네덜란드보다 훨씬 대구 사과가 맛있어요. 그치?
Haha.
다 따셨어요? 어, 벌써? 끝났다. 한 두 박스는 따야 되겠는데, 이거. 우리 벌써 다 끝났어, 자기야.
Oh, I.
<laughs> 네.
이렇게 따면은, 이렇게 따면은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안 돼요.
아, 그러네.
It's too much, too much.
그럼 어떡하지?
응.
어, 이건 안 되, 안 되는데.
Ah, de papa. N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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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e.
어, 어, 일단, 일단 담아 놓으세요.
Oh, oké.
일단 담아 놓으세요.
Ah.
한 박스 더 할까?
Oh.
오케이, 한번 타봐. 어. 땡겨, 땡겨.
와.
우와.
뚱.
우와, 봉글이 잘한다. <laughs> 봉글이 웃고 있어.
Nog één.
땡겨, 땡겨, 땡겨.
Toen. Kijk.
땡겨.
Wat zie je?
잠깐만, 됐어.
어, 벌써 다 됐나?
Oké.
아주 좋은 것만 다 땄어.
아, 진짜요? 어. 이야. 봉글이 다 따버렸네, 이제. 어?
뿡.
봉순아, 태가. 어.
근데 가자, 아가야.
봉순아.
아, 이거 누구 거야?
와.
이야. 어, 파파 들어? <laughs> 엄마가 한번 들어볼까? 우와, 어, 이거 하나도 안 무겁네.
Thank you.
안 무거워, 진짜.
Oké.
십 킬로그램 아닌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느낌이 삼 킬로그램인데?
No, but it is not.
엄마 예쁘게 찍어줄게, 카메라. 사과밭. 여섯 시 내 고향 같은 느낌인데. 아, 저도요. 저도, 저도. 안녕. 그러면 이거를 저희 가면서 좀 먹어보게 요거 좀.
응, 작은 거 담아, 담아.
아.
이게 후블락스라는 사과인데 유럽 거기서 품종을 수입한 거야.
아, 그래요?
Oh, really?
유럽에서 수입한 거야.
아, 잠깐만.
아.
아.
수입한 건데.
봉글이 바나나 먹을까? 그러면 아, 사과 먹고 싶어?
차가.
어, 사과 하자. 엄마가 씻었어요. 자, 아버님, 오빠, 오빠, 아빠.
오빠. 아빠.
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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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어때?
음.
엄마, 엄마, 엄마.
진짜 맛있어?
음.
<laughs> 대박 맛있다.
음.
어머, 진짜 미쳤다.
Very fresh and sweet.
미쳤다, 이 사과.
어.
우와, 음!
Kom eens uit.
진짜 새콤달콤 대박! 아!
Goed zo.
어때? 맛있어?
They come from Europe, there's apples, I understand.
Yeah, <laughs> it's from Europe, obviously.
Originally. <laughs>
<laughs> 맛있지? 봉수 먹어봐. 안 되겠어? 응.
무슨 조금
근데 봉수 안 먹는데. 우와. 오늘 남편이 선택한 메뉴는?
Oh,
밥 먹어.
응.
밥 먹어.
응.
밥 먹을까?
응.
Dankjewel.
더치 스타일로?
먹어. 먹어.
아, 케첩도? 어, 요거도.
Mm.
하나 더. 음.
엄마, 엄마.
엄마도? 오케이, thank you.
Mm.
먹던 것 좀.
<laughs>
냠냠냠냠냠냠. 엄마!
Thank you.
빠빠!
Mm.
감자튀김.
Comes Twigen. I remember in Denmark we had always nice uh, teachers.
Belgium.
In Denmark, uh, yeah.
덴마크 너무 좋아. I love I love Denmark and I kind of want to live in Denmark.
Yeah. Yeah.
Yeah.
I, I already lived there.
Yeah, you I know. Like 남편이 뭐지?
Well,
덴마크 이름. 덴마크에서 태어났거든. 아버님 덴마크 일하실 때.
And
Your favorite country in Europe?
for living,
Holland? Except Holland. For vacation?
for vacation, maybe Spain or Italy.
음. Mm-hmm.
Those two.
Mm-hmm. For living?
Maybe Switzerland.
Why?
엄마,
Because it has really beautiful nature, snowboarding,
Mm-hmm. Mm-hmm.
and just good quality stuff, good quality things.
But it's it's quite expensive there,
Switzerland?
Yeah.
right? You gotta be rich, 자기.
It was good.
Yes, that was a good thing.
Yeah, on a scale of one to ten.
You end up with a seven or eight or so.
아기,
<laughs>
Visie Jaggy. Visie Jaggy. Opa!
오빠가 자기야? 이제 오빠로 바뀌었어?
Bye bye.
Mama, bye bye. Papa, bye bye.
자기, 뭐,
어디가 봉글아?
피자 먹어.
누구랑 가? 뭐?
가자.
Goed op.
저기 가죠.
Dank je mee.
뭘 가죠.
Happy to you. 어떻게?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Dear. 누구?
오빠.
와.
Dear Opa.
What do you think? Good. Very good.
Good, very good. Mm.
Better than better than Dutch.
Mm.
어?
Oh.
<laughs> 어?
Oh.
사과 같은 봉글이.